니마,
네.
꿀벌 사셨나요?
예의 좀 지켜주셨으면 합니다. 니마는 반말입니다.
아, 예.
수고하세요.
200원 공석상 팝니다.
석상 렙 낮은 건 얼마나 해요? 보통?
가격이요? 비슷해요. 1억 차이 나나.
네, 저 사통 하나만 띄워주세요. 한 수석상 삽니다.
그걸 왜 저보고 하시죠?
사통 없어서 부탁 좀 하는 겁니다. 거린이로서.
네, 즐거워하세요.
크크, 듣보잡 상단은 다르네. 클래스 있네요, 크크. 크크, 렙이 240다 돼가는 분이 무슨 사통 하나로 쩔쩔. 에휴. 상단은 어케 들어가셨지? 놀랍네요. 다 받아주나 봄.
프랑제판팝
후랑제 얼마인가요?
40입니다.
네, 살게요.
아, 죄송합니다.
네.
42에 팔아야 될 것 같아요.
이건 내가 직접 겪은 것.
지국료 대사입니다.
얼마에 사시나요?
거린이닷컴 사통에 검색해도 가격대가 없어서요. 파시는 분 말에 최대한 맞춰야죠.
가격 제시해 주시면 생각해 보겠습니다.
유기전 요대 마지막 가격이 12억인데 어떠세요?
지금 12에는 절대 못 구하세요. 죄송합니다.
그러니까 얼마에 파냐고.
거상에서 거래할 때마다 힘들어 죽겠다.